안녕하세요. 투자가를 위한 경제 컨텐츠 플랫폼 경제 전문 방송 AK라디오 토요일 코너 시작합니다. 벌써 두 번째로 청취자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저번 시간에는 질환 치료 관리와 걷기에 대한 상관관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때 저도 새로운 사실을 많이 알게 되는 시간이었는데 주위 분들도 저한테 되게 유익한 방송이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청취자분들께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좋은 말씀 해주실 이동혁 부장님 나와 계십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부장님, 저번 방송이 나가고 나서 목소리 좋다는 평이 저한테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네.
혹시 기분이 어떠신지? <laughs> 네, 엄청 중후하시고 이렇게 내용 전달력이 좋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요.
제 목소리가 좋다고요? 처음 들어보는 <laughs> 칭찬이고요.
네.
보통 자기 목소리는 자기가 들으면 이상하잖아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방송 듣고 저는 좀 어색하긴 했는데 어, 좋게 생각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아, 네, 저도 되게 그 부장님 목소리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도 목소리 좋으신 이동혁 부장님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요즘 뉴스에 자주 나오는 국제 바이오 박람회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네, 아시아경제도 지난주 내내 바이오 유에스에이 관련 기사가 많이 나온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네.
부장님께서 먼저 제약 바이오 박람회, 이제 국제 바이오 박람회가 무엇인지 청취자분들께 그리고 저에게도 간단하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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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바이오 유에스에이라고 지금 말씀하신 게 워낙 처음에 공식 명칭인 국제 바이오 박람회 이공이사의 이제 약칭이고요.
네.
어, 저희 아시아경제가 이 제약 담당 기자를 직접, 어, 매년 이 바이오 박람회에 가서 취재를 하고 현장에서 보도 기사를 보내, 쭉 보냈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아시아경제 독자님들은 많이, 음, 접하시게 됐을 겁니다.
네.
되게 어려운 내용이잖아요.
그죠.
이 일단 박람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박람회는 어떤 주제에 따라서 온갖 물건을 모아서 구경하고 거래도 하고 사기도 하고 하는 큰 행사지 않습니까?
네.
이 국제 바이오 박람회, 이제 바이오 유에스에이라고 얘기할게요.
네.
이 바이오 유에스에이는 이 약, 세계, 이 전 세계 글로벌 제약회사들이 다 모여서 약, 약을 만드는 신기술, 또 그 약을 만드는 바이오 회사, 제약회사들한테 투자를 하고 협력을 하고 이런 거를 하는 박람회예요.
음. 네.
음, 그 올해 매년 유-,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열리고요. 올해는 이번 달 삼 일부터 육 일까지 그렇게 날씨가 좋다는 샌디에이고, 샌디에이고에서 열렸습니다.
음, 어, 제, 네, 그래 뭔가 들으면서 조금 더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직도 설명이 좀 어렵긴 하시죠? 네. 네.
우선 국제 바이오 박람회는 제약 관련 신기술을 소개하는 컨퍼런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사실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직 내용이 너무 어려워요.
네. 네.
근데 최근 들어서 그래도 제가 뉴스를 접해서일 수도 있는데 부쩍 제약 바이오 박람회라는 걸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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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거에는 이렇지 않았던 것 같은데 예, 요즘 들어서 왜 많은 이들이 관심을 갖는 걸까요?
맞습니다. 어, 우선 짧게 대답부터 드리면은 한국 기업들이 많이 가니까 이제 그 관심이 늘어나는 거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 일반 분들도 이를테면 뭐 자동차 박람회, 뭐 국제적으로는 디트로이트 모터쇼 뭐 이런 것들은 자동차 관심 가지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또 전자제품 관심 갖는 분들은 이 씨이에스라고 국제 전자제품 박람회 이런 것들은 이미 한국 언론에도 오래전부터 크게 소개가 돼서 음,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음, 음. 네. 맞아요.
이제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그 바이오 유에스에이는 이런 제약이나 바이오 분야에서 이 우리 이 투자자분들, 이 또 제약 바이오에 투자에 관심 가진 분들은 그, 그만큼 관심을 가질 만한 세계적인 박람회고요.
네.
그런데 왜 지금까지는 잘 몰랐냐 하면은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제약 기업들이 이 다른 바-, 이 반도체나 이런 한국이 세계를 선도하는 산업에 비해서 조금 그 국제적인 진출이 좀 늦어서 늦고 많이 안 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언론도 보도가 좀 덜했긴 합니다.
음, 음.
그런데 음, 이천십 년대 그리고 가깝게는 한 이천이십 년대 최근 몇 년간은 한국도 부쩍 큰 제약회사들이 많이 생기고 삼성, 에스케이, 롯데 이런 대기업들도 여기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 관심이 부쩍 늘고 있고 또 재계나 기 투자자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만큼 보도량이 많이 늘어나는 측면이 있죠.
음. 음. 음, 뭔가 이렇게 듣다 보니까 조금씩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달 삼 일에서 육 일까지 나흘간 미국 샌디에이고에서 열렸던 바이오 유에스에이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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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확히 어떤 박람회였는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런 우리 헬스케어와 관련된 박람회들도 세계적인 박람회가 많이 있거든요.
네.
뭐 어떤 박람회는 암 박람회라고 그래가지고 암 치료 기술만 의, 의술과 관련된 이 전시회만 전문으로 하는 것도 있고, 또 유럽에서 열리는 박람회 중에는 뭐 운동기구나 이런 것들만 또 전문적으로 하는 박람회가 독일에서 열리는 것도 있고 이렇, 이렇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 오늘 소개드리는 그 바이오 유에스에이는 이 주로 제약 그리고 바이오에 관련된 신기술을 논의하고 또 국제적인 정책을 논의하고 또 세계적인 글로벌 제약회사들이 뭐, 뭐 예를 들어 바이엘, 무슨 뭐 지에스케이 이런 회사들 들어보셨죠?
음.
뭐, 음, 그런 회사들이 이 우리나라 제약회사를 포함해서 세계적, 세계에 있는 제약회사들의 이제 그 기술들을 사고 뭐 이런 거를 하는 박람회라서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약 만드는 첨단 기술을 사고 파는 박람회.
네. <laughs> 음. 네. 음.
그런데 약은 일반 사람들이 그 이 바로 살 수 있는 것은 아무래도 아니니까 일반 사람들이 흔히 구경 가서 사는 뭐 민속 박람회, 농산물 박람회와 달리 기업 대 기업, 세계적인 기업 대 기업이 그 참가하는 비투비 박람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네. 네. 아. 오, 네.
그리고 그 요번 박람회는 전 세계에 팔십팔 개국에서 한 구천 개 이상의 그 제약바이오 기업이 참가를 했다고 그래요.
네. 네.
그리고 어, 참가자들이 이만 명 정도, 연인원 이만 명, 그러니까 막 매일 오천 명 이상이 거기를 방문했으니까, 나흘 동안 했으니까 이 뭐 그런 정도의 큰 박람회였습니다.
<gasps> 네. 네, 네. 음. 전 세계 팔십팔 개국, 기업 구천 개 이상, 참가자 이만 명.
네. 네.
이렇게 수치를 들으니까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박람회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그러면 우리나라 제약 바이오 기업이 얼마나 참여했는지 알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어, 한국 회사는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재작년이죠.
네.
재작년부터는 개최국인 미국을 빼면은 그 아까 이만 명 정도가 참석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 중에서 단일 국적으로 가장 많은 참가자가, 이 참가자를 보내는 나라가 우리나라예요.
오.
그만큼 최근 몇 년 동안 이 속칭, 속대표현으로 확 뜨고 있습니다.
아, 네.
이 처음 우리나라가 이 박람회에 참가하기 시작한 거는 한 이십 년 정도도 벌써 넘었고요.
네.
왜 그렇게 됐냐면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가 차세대 반도체 이후에 차세대 성장 동력으로 바이오를 굉장히 밀고 있잖아요.
음, 네.
그래서 그만큼 성장하고 알앤디도 많이 되고 정부도 후원하고 기술 수출을 이제 그만, 어, 기술 개발을 많이 하는데 한국 시장이 좁으니까 우리가 반도체를 한국 내에서만 팔아서는 삼성전자가 성장할 수가 없잖아요.
네. 네.
현대차를 한국 시장에서만 팔아도 안 되잖아요.
안 돼, 네.
그만큼 이런 바이오 기술도 이제 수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출하러 나가는 겁니다.
음.
투자받고 수출하고.
어, 네. 근데 또 이런 박람회 같은 게 있다고 하면 뭔가 트렌드, 조금 더 아무리 이게 확 떴다고 했지만 또 그 중에서도 되게 트렌드하고 유행하는 게 있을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번 박람회에서 혹시 뽑는 트렌드라는 게 있을까요?
어, 보통 그 이 제약바이오와 관련된 박람회는 이 그동안에는 이제 선진국의 큰 회사들이 작은 회사들 또 스타트업 같은 회사들이 개발하는 기술을 사서 돈을 주고 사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완성해서 신약으로 만들어서 이 전 세계에 팔겠다, 공급하겠다, 이제 이런 건데, 그래서 대부분은 어느 정도 기술 개발이 이제 많이 진행이 돼서 어, 곧 진짜 상품화 할 수 있겠다, 이런 기술을 위주로 많이 그 투자를 하고 또 수입을 하고 구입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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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런데 올해는 저희가 직접 매년 현장에 가서 취재하는 아시아경제의 담당 기자의 설명을 들어보면 올해는 그런 게 아니고 개발 초기의 기술, 앞으로 갈 길도 멀고 또 제약바이오 기술이라는 게 성공할 가능성이 이렇게 그 그렇지, 또 처음부터 높은 건 아니거든요.
네. 음. 네. 있는? 네. 네네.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high risk high return 할 수 있는 그런 초기 기술을 선점하려는 분위기로 트렌드가 확 바뀌었다 그럽니다.
음. 음. 왜 그런 걸까요? 이유가 있을까요?
어, 워낙에는 초기 기술은 이 리스크가 많잖아요.
네.
이 제약 기술, 제약 그 신약 개발이라는 게 세계적인 회사들도 보통 뭐 한 기술 개발에 천 개 시작하면 한 개 된다. 뭐 한 십 년 걸린다.
음, 네.
뭐 이럴 정도인데, 이 사실 그동안에 이 개발이 쭉 많이 진행된 기술은 최근 몇 년 동안에 다 팔렸대요.
네네.
어, 많이 샀대요.
어, 네. 네네.
그래서 이제는 이 어떻게 보면은 당장 그 눈에 띄는 게 조금 적어지기도 했고, 그래서 빅파마라고 그러거든요.
음, 네.
빅 그 큰 제약회사를 이 빅파마라 하는데, 제약회사들이 초기 단계 기술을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기도 했고, 이 또 그간에 금방 상업화할 수 있는 기술들을 사면은 이 그거는 몇 년 안에 상업화할 수도 있을 거잖아요.
네네. 음, 음, 네. 네.
그러면 그 상업화한 약을 팔면은 이 보통 신약은 세계적으로 한 이십 년 정도의 특허가 유지됩니다.
네.
그러면은 매년 지금 올해, 내년, 금년에, 후년에 출시할 수 있는 기술만 사면은 그게 끝나가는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뒤에는 뭘 먹고 살아요?
네.
한 오 년 뒤, 십 년 뒤에 내놓을 수 있는 약이 또 있어야 되잖아요. 차근차근.
네.
그래서 이제 신약 그, 그 초기 단계 기술을 많이 샀다고 그러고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바이오 기술이 이 미국이나 유럽이나 일본처럼 아직까지는 반도체처럼 세계 톱이 아니기 때문에 이 이제 막 시작하는 기술들이 상대적으로 많은데 오히려 그 덕을 많이 봤대요.
그죠, 네.
옛날 같으면은 조금 관심을 덜 가질 만한 한국 기술도 많이 살려고. 그래서 한국의 이 한국 스타트업이나 바이오텍들이 쭉 그 이 세계 시장에서 주목을 더 받는 환경이 이루어졌다고 그런 기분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어, 네. 어, 다른 트렌드가 있을까요?
두 번째, 요번, 이번 바이오 유에스에이에서 이 보인 큰 트렌드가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이런 분위기였고, 두 번째는 미국하고 중국이 되게 견제를 많이 했다고 그럽니다.
네. 네. 음, 네.
이 제약 바이오 그냥 약, 이 그 신약을 만드는 기술을 사고 파는 박람회인데, 미국하고 중국이 왜 그 이 경쟁을 하고 서로 갈등을 했느냐는 게 안보 이슈가 나왔대요.
음.
그 이 안보 이슈가 나온 게 그동안에 이제 중국이 바이오 기술을 급속도로 발전시키면서 미국에서, 미국에도 진출해서 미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임상시험도 하고 뭐 이랬거든요.
네.
미국 정부가 보니까 중국 정부가 그 바이오 기술을 유전, 특히 사람의 유전자하고 관련되는 바이오 기술을 개발하는 거를 명목을 삼아가지고 미국인들의 생체 정보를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음.
라는 강력한 의심을 가졌어요.
음. 네네.
그래서 이 올부터 미국 정부가 그 이 중국 기업이 미국에서 미국인의 생체 정보를 빼 이 활용하는 이 기술 개발을 억제하는 생물 보안법이라는 걸 제정하기 시작해서 이 지금 미국의 상원 하원에서 한참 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미국 그 정부가 이번에 그 중국 기업을 굉장히 견제하고, 그래서 그동안에 이 중국에 꾸준히 그 이 바이오 유에스에이에 참가하던 중국의 큰 회사들, 그리고 심지어 중국은 뭐 상하이 시 정부 이런 식으로 지방 정부들도 막 오고 그랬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런 정부들이 참가를 안 해버렸대요. 어떻게 보면 이제 못하게 된 거고.
네. 음.
그리고 이게 바이오 박람회, 제약 박람회잖아요.
네.
여기 기조연설에 나온 사람이 전직 미국 뭐 이 별 여러 개 다른 미국 저 국, 국방부의 아주 높은 장군 출신이 나와서 바이오 안보를 해야 된다는 게 제약 박람회에서 연설을 하고 이럴 정도로 이게 약 박람회니 국방 박람회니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자, 이런 트렌드가 두 번째 트렌드였습니다.
구, 네. <laughs> 네. 그러게요. 네. 음.
그래서 이 우리나라 제약 바이오 기업이 이 상대적으로 그 미국이 중국을 견제하는 덕분에 이 한국 기업이 이를테면 그 이 발을 뻗을 수 있는 룸이 넓어져서 도움을 많이 받다고 그럽니다.
음. 우리나라 제약 바이오 기업이 어떤 덕을 받는지 조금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 이 분야에서는 이 삼성, 에스케이, 롯데 이런 이제 그 한국 대기업들이 기회를 많이 얻었습니다.
네.
어, 여기서 조금 이 전문적인 용어가 하나 나와야 되는데 우선 제가 그거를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걸까요? 네.
이 영어로 씨디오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게 기사를 읽으신 분들은 많이 보셨는데 한국말로 이 의약품 위탁 생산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이 위탁 생산은 뭐냐면 제약회사들이 자기가 개발한 약을 전부 다 자기 공장에서 만드는 게 아니고 이 생산만 전문으로 해주는 이 외주 회사에서 보내는 거예요.
음.
그거를 위탁 생산이라고 하고 영어로 씨디오라고 하는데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이 아이폰은 애플에서만 그 개발하고 만들어서 팔잖아요.
네. 네.
근데 미국 애플은 자체 공장이 없어요. 그거는 이 생산은 다 이 해외 공장에서 해외에 있는 다른 업체에서 만들어 팔고 이 애플의 아이폰의 대부분을 대만의 폭스콘이라는 회사의 공장에서 만들거든요.
음. 아. 네. 음. 네.
이게 위탁 생산이에요.
어, 네.
애플이 대만 회사한테 아이폰을 위탁 생산한다.
음, 음, 음.
그렇지만 우리는 전부 아이폰을 애플 제품이라고 알잖아요.
그죠.
그렇지만 사실은 위탁 생산을 받으려는 경쟁이 치열해요.
음.
그것처럼 이 세계적인 제약회사들도 공장을 다 자기가 갖지 못하니까 아주 많은 수의 양을 이 그 아이폰의 폭스콘처럼 위탁 생산하는 전문회사에 보내는데 중국의 바이오 회사들의 상당수가 이런 위탁하는 회사입니다.
음.
씨디오.
음, 음.
왜냐하면 아직까지 시, 그 신약을 자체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음, 네.
그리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다음에도 요 다음에 말씀드리겠지만 한국의 삼성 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롯데 바이오로직스 이런 회사들도 현실적으로는 다 위탁 회사예요.
네. 음.
이 삼성이 반도체를 자체적으로 만들듯이 그런 수준까지는 아직 못 갔거든요.
못 가서, 네.
결국은 한국의 우리 삼성이나 에스케이, 롯데 같은 회사들이 중국에 있는 위탁 회사들하고 경쟁을 했는데 미국이 바이오 안보를 내세워서 중국 회사들이 좀 밀려나잖아요.
음. 밀, 네.
그래서 한국에 있는 회사들이 물량을 따기가 훨씬 좋은 환경이 이루어졌습니다.
어, 네.
이게 큰 덕을 본 거죠.
어, 어, 뭔가,
제가 설명을 조금 이 어려운 내용이라 자세하게 드리려고 길게 했는데 이해 되실 수 있게 설명이 됐나요?
음. 네, 저 이- 이해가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뭔가 그렇게 또 아이폰으로 네. 예를 들어주시니까 이게 아, 아 하면서 뭔가 그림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근데 우리나라 제약 바이오 업계가 사실 좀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차세대 바이오잖아요.
네. 네.
최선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생각했을 때 우리나라 바이오 제약 회사들이 어떤 노력이 조금 더 수반되어야 더 정상에 오를 수 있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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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저는 아직 그래도 지금까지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한국하면 반도체 혹은 가전제품, 그 자동차, 네, 그런 게 이제 생각이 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아직 바이오가 어디까지 와 있는지는 잘 모르겠단 말이에요.
예. 네. 네. 뭐 자동차, 섬, 조선, 뭐, 그죠? 네. 세계 톱이죠. 네. 네. 네.
그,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을 저한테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현실적으로는 이 제약 분야, 바이오 분야는 이 핵심적인 신약을 개발하는 그 능력이나 시, 그런 시장에서는 아직은 세계적으로는 변방국가입니다.
음, 네.
어, 조금 전에 말씀드린 위탁 생산 있지 않습니까?
네.
위탁 생산은 한국도 투자를 많이 해서 이 삼성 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그 위탁 생산 능력, 그 이 규모가 세계 톱이에요.
네.
단일 기업으로는.
음.
그 정도로 성장을 이제 하고 있고 좋은 일인데, 이 다만 아직 신약 개발을 하는 능력은 이 이제 걸음마 단계죠.
네. 음.
물론 우리나라도 제약회사에서 이 신약들이 이제 좋은 신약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이 그래서 이 이번 바이오 유에스에이를 봐도 그 한국 기업들은 이 대부분이 이 미국의 어떤 그 중국 견제, 그리고 다른 미국 기업과 유럽이나 이런 다른 글로벌 제약회사들이 이 탈중국 위탁을, 위탁에서 탈중국을 하려는 그 물량을 따려는데 치중할 수밖에 없었고, 이 거기에 이 그걸 벗어나서 우리만의 어떤 신기술을 가지고 대등하게 세계적인 회사하고 경쟁을 못한 단계까지 못 간 거, 그건 좀 아쉽죠.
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이 미중 안보 갈등의 이삭줍기를 좀 했달까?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고요.
음, 네.
어, 하지만 아직까지는 어쩔 수가 없어요. 뭐 신약 개발을 뭐 하루아침에 뚝딱 나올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자동차, 조선, 반도체도 몇십 년 노력했고, 지금 이 제약은 이제 본격적으로 그런 단계에 들어가는 지가 한 십 년?
없죠. 네.
뭐 그렇기 때문에 꾸준히 하면, 꾸준히 하면은 그만큼 잘 될 것으로 다들 기대를 하고 있고, 또 정부도 그만큼 이제 그 힘을 주겠다고 그러고 있거든요.
네. 네.
이 꼭 이런 위탁 생산뿐만이 아니라 이 지금까지 또 이 제약과 관련해서 많은 뉴스가 나오는 게 이 바이오시밀러라는 용어가 많이 나옵니다.
바이오시밀러?
예, 이제 그것은 요번 바이오 유에스에이와 관련된 오늘 말씀드리는 거 외에 또 별도로 그 말씀을 드릴 뭐 기회가 있겠는데요.
네. 어, 네.
이 바이오시밀러 분야는 뭐 셀트리온 또는 뭐 삼성 이런 또 또는 국내 우리가 알고 있는 기존의 제약회사들도 많이 개발해서 미국에 수출도 하고 유럽에 수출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네. 네.
그렇지만 그것도 결국은 복제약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 세계적인 회사들이 만들어서 이미 이십 년이 지나서 특허가 끝난 이 아무나 만들어도 되게끔 특허가 공개된 거를 이제 복제해서 만드는 약이거든요.
음. 아하. 음. 네.
그래서 결국은 가격 경쟁력 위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싸게 팔 수밖에 없어요.
음. 네네.
이 그런 현실, 그런 것이 아직까지 한국 제약바이오의 국제적인 위상이라는 건 뭐 분명하고요.
음. 네.
그래서 뭐 저도 그렇고 또 업계도 그렇고 정부도 그렇고 이 지금 이 본격적으로 이 첫 발을 내딛고 있는 그 이 위탁 생산 또 바이오시밀러, 뭐 바이오시밀러도 요번 그 박람회에서 많은 소개가 되고 거래가 됐, 이 거래를 위한 어떤 그 협상이 많이 진행됐다고 그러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걸 바탕으로 기술력을 빨리 키워서 이제 앞으로는 바이오 유에스에이에 가도 우리가 주도하는 신약을 가지고 어느 위탁회사가 한국 약 만들어줄래?
음.
라는 입장으로 이제 바뀔 수 있게 되기를 다들 기대하고 있죠.
음, 그렇게 되면 가장 좋겠네요.
그럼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런 날이 올 거라고 믿겠습니다.
네.
<laughs> 네. 오늘은 지난주에 열린 국제 바이오 박람회에 대해 다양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네.
네, 이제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되게 어려운 내용이었는데 부장님께서 쉽게 말씀을 해주셔서 좋은 내용이었고 뭔가 재밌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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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음 주에도 건강적이거나 또는 이 어떤 투자적이거나 재밌고 유익한 내용을 열심히 발굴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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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 유익한 내용 전달 주신 이동혁 부장님께 청취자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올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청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